오늘 방문할 맛집 김경자 대구 왕볼찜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저는 평일 점심에 방문하여 볼찜을 주문했습니다. 해물 대구 볼찜과 차이는 양과 공깃밥 기본 제공 차이입니다. 가게 내부는 특별할 거 없는 그냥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식당입니다. 함께 나오는 기본찬입니다. 함께 나오는 전과 미역국 상당히 맛이 괜찮은 편입니다. 미역국은 특별한 거 없이 홍합과 미역을 넣고 끓여 시원합니다. 저는 정말 별거 없는 흔한 김치전인데 미리 해두시진 않고 매번 그때그때 튀겨내 주셔서 사이드가 바삭바삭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제가 주문한 대구 왕볼찜 이 인분입니다. 상당히 많은 양이죠. 우선 고니부터 살짝 맛보겠습니다. 적당히 매콤하고 부드럽습니다. 요새 왜 자꾸 간장에 와사비를 안 풀고 먹는지 와사비의 알싸한 맛이 확 필요하네요. 아삭아삭한 콩나물도 잘 삶아져 비린맛 하나 없고 같이 들어있는 조갯살도 아주 쫀득쫀득하니 만족스럽습니다. 그래도 메인인 대구살이 맛있어야겠죠? 바닥에 숨어있는 대구살 한 점 꺼내서 먹어보면 아니 탱글탱글 쫀득쫀득 부드러우면서도 탄력있는 생선살의 식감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거기에 주문 시에 맵기 조절이 가능해서 딱 제가 좋아하는 매콤한 맛까지 너무 맛있습니다. 대구살을 맛보고 나니 탄력감과 부드러움, 거기에 적절한 매콤함으로 이마에 송글송글 땀도 나고 와사비 간장에 콕 찍어 먹으면 와사비의 알싸한 맛까지 더해져서 왜 그렇게 많은 체인을 운영할 수 있는지 단번에 이해가 되는 맛입니다. 매콤함에 자극된 입은 밥으로 살짝 눌러줍니다. 고니 사이즈 좋은 거 보이시죠? 김경자 왕볼찜이 좋은 점은 해물들이 사이즈도 좋고 전부 큼직큼직한 상품성이 좋은 것만 사용하십니다. 밥도 소스도 섞여서 콩나물 올려 잘 비벼서 한입. 아이고, 대본을 작성하는 지금도 입에 침이 잔뜩 고이네요. 꽃게 한 마리가 통으로 들어갑니다. 숨어있는 대구 왕볼찜을 찾아봅시다. 이 인분이라고 해도 양이 무척이나 많아서 혼자 먹다 보니 볼찜이 아직도 안에 잔뜩 숨어 있습니다. 바닥에 숨어있던 왕볼찜 잘 찾아서 보시면 살 두툼한 거 보이시죠? 같이 들어있는 오만동이도 잘 씹어 드시면 꼬득꼬득한 식감에 안에 품고 있는 맛까지 아주 맛있습니다. 살짝 영상 멈추고 열심히 먹은 왕볼찜입니다. 새우도 중새우 정도 되는 사이즈가 네 마리 정도 들어있습니다. 매콤한 거 먹었으니 바삭바삭 새우튀김도 먹어봐야겠죠? 잘 튀겨진 새우튀김에 타르타르 소스 듬뿍 찍어 먹으니 화끈화끈했던 입을 중화시켜줍니다. 원래는 새우를 열 마리 단위로 판매하셨는데 요새는 이렇게 한 마리씩도 판매를 하셔서 주문해봤습니다. 잘 먹었으면 항상 후식은 볶음밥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촬영날 저는 혼자 이 인분과 새우튀김 공깃밥 두 공기를 다 먹어버려서 배가 불러서 볶음밥은 먹지 못해서 기존에 먹었던 볶음밥 사진과 아구찜 사진으로 이번 영상 마무리합니다. 김경자 왕볼찜 짧게 정리하자면 콩나물만 잔뜩 들어간 그냥 그런 해물찜집이 아닌 신선하고 큼지막한 해산물이 잔뜩 들어있고 매운맛도 순한맛, 보통맛, 매운맛, 아주 매운맛으로 단계를 나눠두셔서 매운맛의 농도까지 정할 수 있어 상당히 만족스러운 식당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